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이 시간 예배한 우리 모두 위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길을 걷다 보면 몸에 타투, 그러니까 문신을 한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옛날에는 이 몸에 문신을 새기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들이 많았죠. 문신이라고 하면 뭐 조폭들이 하는 용문신 같은 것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이 타투라는 것이 좀 더 대중화되면서 자기의 개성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좀 인정받게 된 것 같아요. 특히 사람들이 좋아하는 연예인들이나 뭐 운동선수들이 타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여서 하나의 패션으로 타투를 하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것이죠. 이런 사회적 변화 때문인지 지난주 목요일 구월 이십오일에는 문신사법이라는 게 국회를 통과하기도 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으로 의료인만이 문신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의사가 아니면 문신을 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문신을 받는 것은 거의 다가 불법이었던 겁니다. 요즘 많이들 하시는 눈썹 문신 같은 것도 사실은 다 불법 의료 행위였던 거예요. 소위 말하는 야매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게 현실이랑 맞지가 않으니까 아예 나라에서 시험을 봐서 합격한 사람에게 면허를 주고 그 문신사 면허가 있는 사람만 문신을 할 수 있게 하겠다고 그렇게 법을 만든 거예요. 요즘 문신하는 사람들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더 이상 이것을 어떤 음지의 문화로 남겨둘 수가 없더라 하는 것이죠. 사실은 저도 예전에 한동안 타투를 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필리핀에서 선교사로 있었잖아요. 그런데 필리핀 사람들이 타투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요. 심지어는 뭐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중에서도 몸에 타투를 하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막 십자가 혹은 뭐 예수님 얼굴 이런 거를 막 이렇게 몸에 그려 넣으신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걸 자꾸 보다 보니까 이게 안 보면 모르겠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도 한번 타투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정말로 내가 타투를 하면 어떤 타투를 하면 좋을까를 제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본 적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림보다는 글씨를 새기고 싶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몸에 쓰고 살아간다는 것이 좀 멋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그래서 제가 타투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아, 안 했습니다. 저는 타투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타투를 할까 말까 정말 많이 고민했거든요. 하지만 결국에 제가 타투를 하지 않은 것은, 타투를 하지 못한 것은 그것이 평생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지금은 내가 타투를 하고 만족할지도 몰라요. 그 타투를 보면서 아, 내가 타투하기 잘했다, 멋있다, 기쁘다, 행복할지 모릅니다. 그 타투가 마음에 쏙 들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게 사람 마음은 모르는 거잖아요. 사람 일은 모르는 것이지 않습니까? 혹시라도 나중에 생각이 바뀌어서 그 타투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해요? 이게 쉽게 지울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나중에 후회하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고민만 하다가 생각만 하다가 결국에는 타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야, 그때 타투 안 하기를 너무 다행이라고, <laughs> 그때 타투했으면 어쩔 뻔했냐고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요즘 그렇게 타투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만큼 또 한편에서는 그 타투를 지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래요. 옛날에 했던 타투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겁니다. 전에는 그게 막 멋있어 보이고 자랑하고 싶었는데 이제는 숨기고 싶어진 거예요. 심지어는 그런 경우도 있다 그래요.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남자친구 이름, 여자친구 이름을 몸에 새겼는데 결국에는 그 여자친구랑 헤어진 거예요. 그럼 그 타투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서든지 지워야 되는 거예요. 이전의 선택을 후회하면서 많은 돈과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고통스러운 그 타투 제거 시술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타투 제거 시술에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어떤 타투가 지우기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타투가 지우기 어려울 것 같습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커멓게 먹물로 새긴 막 커다란 타투, 용문신 같은 거, 그런 게 더 지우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할 겁니다. 색이 진하고 선명할수록 더 많은 잉크가 들어갔을 테니까 그 타투를 제거하는데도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놀랍게도 타투 제거 시술에서 가장 지우기 힘든 색은 검은색과 같이 진한 색이 아니라 흰색이나 노란색 같은 밝은 색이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 병원에서 타투를 제거하기 위해서 레이저를 사용하는데요. 레이저라는 것이 결국에는 강한 빛인 거잖아요. 강한 빛으로 피부 안에 있는 잉크를 태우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검은색 잉크는 빛을 흡수해서 잘 부서지는데 흰색 잉크는 빛을 흡수하는 것이 아니라 빛을 반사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왜 옛날에 어릴 적에 하던 놀이 중에 그런 게 있었잖아요. 돋보기로 햇빛을 모아서 검은 종이에 비추면 어떻게 돼요?
불타서 구멍이 납니다. 그런데 하얀 종이에 빛을 비추면 아무리 빛을 비춰도 그 종이가 타지를 않는 거예요. 이게 문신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신 제거를 전문으로 하는 피부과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만약에 문신을 하고 싶으면 차라리 검은색으로 하라는 거예요. 요즘 젊은 여자분들이 막 패션 타투라고 해서 뭐 빨간색, 노란색, 흰색 이렇게 밝은 색으로 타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나중에 지우려고 해도 도무지 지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 번 제거 시술을 받아도 여러 번 레이저를 쏴도 흔적이 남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것이 우리 영혼의 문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죄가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고 병들게 하는가? 과연 무엇이 우리의 영혼에 있어서 정말로 위험한 것이냐를 생각할 때 우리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검은색 타투와 같은 크고 무거운 죄보다도 어쩌면 흰색 타투와 같이 눈에 잘 띄지도 않는 작고 사소한 죄가 더 위험하고 더 큰 문제일 수도 있더라는 것이죠. 검은색 타투보다 흰색 타투가 지우기가 어려운 것과 같이 우리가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소한 죄들, 작은 죄들이 어쩌면 더욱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일 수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아가서의 말씀은 우리가 가볍게 생각하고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작은 죄의 위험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야 할 우리 영혼의 포도원을 망치는 것이 어떤 거대한 맹수가 아니라 작은 여우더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있는 그 작은 여우들을 발견하고 이를 단호하게 쫓아냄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고 열매 맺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과 같이 아가서는 사랑하는 두 여인이 함께 부르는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 노래가 성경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은 이것이 단순히 남녀 간의 사랑 노래를 넘어서 하나님과 그의 백성 간의 사랑 노래로 읽혀져 왔기 때문이시죠. 이 절절한 사랑의 고백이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어여쁜 자로 여기시는 주님께서 일어나서 함께 가자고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뒤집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서 함께 가자고 말씀하신다는 것이 무슨 의미겠어요?
지금 우리가 주저앉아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주님과 함께 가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들의 솔직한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실 우리는 자주 주저앉습니다. 죄에 걸려 넘어질 때도 있고요. 인생의 문제 앞에서 낙심하여 엎드려질 때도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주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주님과 같이 가지 못하고 그 자리에 멈춰서 있거나 심지어는 주님 반대편으로 나아갈 때도 있더라는 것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렇게 주저앉아 있는 우리를, 주님과 함께 가지 못하고 있는 우리를 주님께서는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너는 왜 거기 주저앉아 있느냐고 책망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내버려두고 혼자 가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우리가 주저앉아 있을 때에도 우리는 여전히 주님의 사랑인 겁니다. 우리가 주저앉아 있어도 주님은 우리를 어여쁜 자로 여겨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지는 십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우리가 왜 그렇게 주저앉아 있었는지를 알 수가 있죠. 우리 인생에 겨울이 찾아왔던 거예요. 우리 인생에 비가 내렸던 겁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시련과 고난의 시간들이, 그 슬픔과 좌절의 시간들이 우리를 주저앉게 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그 겨울이 지나고 비가 그쳤다는 거예요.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우리를 주저앉게 하던 그 모든 좌절과 절망의 시간들이 이제 다 끝났다는 겁니다. 나아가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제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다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어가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뿜어낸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제 일어나라는 거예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어날 것을 강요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인생의 겨울을 보내고 있을 때, 우리의 인생에 주룩주룩 비가 내리고 있을 때 억지로 우리를 일으켜 세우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것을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먼저 우리에게 우리가 일어날 수 있는 시련, 상황과 환경을 만들어 주십니다. 겨울이 지나가게 해주시고 비가 그치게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주저앉혔던 그 모든 시련과 고난이 사라지게 해주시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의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하는 은혜의 봄날을 허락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는 일어나서 함께 가자고 우리를 불러주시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추운 겨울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차가운 비가 내릴 수 있어요. 우리를 넘어뜨리고 주저앉히는 그 고난의 시간들이 찾아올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때에 우리 힘으로 그 시련과 고난을 이길 수가 있을까요? 우리의 힘으로 겨울이 지나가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비를 멈출 수가 있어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 인생의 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으신 분은 우리 주님밖에는 없더라는 것이죠. 왜 우리가 자꾸만 실패하고 넘어집니까? 우리가 겨울이랑 싸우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비를 멈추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려고 하니까 실패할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좌절하게 되고 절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맡겨드려야 되는 거예요. 겨울이 지나가게 하시고 비가 그치게 하시는 분, 우리에게 은혜의 봄날을 허락하여 주시는 능력의 주님께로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지 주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풍성한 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자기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그 은혜를 힘입어 좌절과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난 걸까요? 주님께서 겨울도 지나가게 해주셨고 비도 그치게 해주셨으니까 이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놀라운 기쁨을, 평안을, 즐거움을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께 맡겨드려야 하는 일이 있는가 하면 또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 그래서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할 일들을 우리 힘으로 하겠다고 하는 것은 교만함이죠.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들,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것들을 하지 않고 주님께서 해주시기만을 바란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 영적인 나태함인 겁니다. 영적인 게으름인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마땅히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인 겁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이 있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이게 얼마나 복되고 감사한 마-, 말씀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약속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고 우리를 쉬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거기서 말씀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이어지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랬습니다. 방금 전에 우리를 쉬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던 예수님께서 나의 멍에를 매라고 명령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멍에가 뭡니까? 일하는 소가 매는 게 멍에입니다. 쟁기를 끌고 밭을 갈기 위해서 짊어지는 것이 멍에예요. 그런데 우리를 쉬게 하시겠다던 예수님께서 멍에를 매라고 하시는 거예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말 아닙니까? 앞뒤가 맞지 않는 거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영적인 진리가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쉼이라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그 쉼이라는 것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방 안에, 안, 방 안에 누워서 뒹굴뒹굴 굴러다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쉰다고 하는 것이 그냥 가만히 앉아서 멍 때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먼저 우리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십니다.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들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멍에를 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 주시는 거예요. 이 멍에는 우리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멍에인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삼십 절에서도 말씀하시기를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셨습니다.
우리의 무거운 짐을 가져가신 예수님께서 이제는 우리가 쉽게 질 수 있는 가벼운 짐을 맡겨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사명을 맡겨주신다는 것이죠. 그 사명을 감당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본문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아멘. 우리 인생의 겨울이 찾아오고 우리 인생에 비가 내릴 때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크고 어려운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주님을 간절히 찾고 의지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그 문제가 다 해결되어지고 은혜의 봄날이 찾아오면 나도 모르게 마음을 놓게 되고 영적인 긴장의 끈을 풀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안심하고 있는 틈을 타서 우리 영혼의 포도원에 몰래 스며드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작은 여우라는 겁니다. 만약에 커다란 사자나 곰이 다가온다면 우리가 그것을 쉽게 알아채고 바짝 긴장을 하겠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귀엽기까지도 한 작은 여우가 다가오니까 그것을 경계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을 가만히 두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 작은 여우가 포도원을 망친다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우리가 마땅히 누려야 할 그 은혜의 열매들을 맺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작은 여우를 잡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우리 안에 어떤 악한 습관들, 우리가 별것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작은 죄의 문제들을 가볍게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은요, 커다란 바위가 아니라 작은 돌부리인 겁니다. 그렇잖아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살인하거나 간음하거나 도둑질한 분이 있으십니까? 다른 사람을 때리고 남의 것을 빼앗은 분이 있으실까요? 어떤 면에서 이렇게 큰 죄의 유혹들은 우리가 끊어내기가 쉬운 겁니다. 하지만 오히려 작은 유, 죄의 유혹들은 이겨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나만 그러는 것도 아닌데, 남들도 다 하는데 이 정도는 괜찮다고 자기 자신을 합리화하고 쉽게 그 죄의 유혹에 넘어갈 수가 있더라는 것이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당장의 어려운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하는 사소한 거짓말들이 있고요. 화가 났을 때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튀어나오는 욕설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내가 뭐 없는 말 하는 것도 아니고 사실을 말하는 것뿐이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험담할 때가 있고요. 실제로는 행하지 않았을지라도 마음속에 어떤 음란함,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리고 불평과 불만 속에서 살아가는 것, 기도와 말씀을 게을리하는 어떤 영적인 나태함, 남을 무시하는 교만함, 이 외에도 생각해 보면은 얼마나 많은 작은 여우들이 우리의 마음의 포도밭을 노리고 있는지 모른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작은 여우들을 잡아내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주님과의 관계가 망가지게 되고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이 작은 여우들을 잡아야만 합니다. 어떻게 잡을 수가 있을까요? 먼저는 그것이 작은 여우라는 것을, 죄라는 것을 민감하게 인식해야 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별것도 아니라고, 이 정도는 괜찮다고 속삭이는 그 마귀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작은 죄라도 죄는 죄인 겁니다. 검은 타투보다 흰 타투가 더 지우기 어려운 것처럼 오히려 큰 죄보다도 작은 죄가 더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무심코 행하고 있는 것들이 죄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작은 여우가 더 커지기 전에, 아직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잡아낼 수 있을 때에 그 나쁜 습관들을, 그 모든 죄악들을 다 잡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끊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그러잖아요. 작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겁니다. 이 작은 죄가 내 인생 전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그런 어떤 영적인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 안에 그 모든 작은 죄의 유혹들을 단호하게 끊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로 초대하십니다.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 음성에 응답하여서 주님과 함께 풍성한 열매를 맺는 기쁨을 누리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우리 영혼의 포도원을 점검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허용하고 방치했던 작은 여우가 있지는 않습니까? 나의, 나의 삶 속에 기쁨과 감사를 갉아먹는 불평의 여우, 관계를 망가뜨리는 미움의 여우, 나의 그 거룩함을 더럽히는 그런 음란의 여우, 주님과 교제를 가로막는 게으름의 여우, 수많은 여우들이 우리를 찾아올 때 그 모든 것들을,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내버려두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흰색 타투와 같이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괜찮아 보인다고 해서 결코 안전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고 우리의 영혼에 더 깊은 흔적을 남기는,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는 무거운 죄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가 우리 힘으로 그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 분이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성령님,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애쓰고 노력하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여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그 우리 안에 있는 그 모든 작은 여우들을 끊어낼 수 있고 잡아낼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힘만으로는 그 작은 여우들을 잡아낼 수 없을지라도 우리가 주님과 함께할 때 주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우리가 그 모든 작은 여우들을 잡아낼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정결함으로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가 있더라는 거예요. 이 시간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작은 여우들을 정직하게 주님 앞에 내려놓고 고백하며 우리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면 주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는 그 모든 여우들이 우리의 포도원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성령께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우리 삶의 모든 그 작은 여우들을 다 쫓아내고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우리 인생의 겨울과 우리 인생의 모든 비를 우리 주님께서 지나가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사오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들 우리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기 위하여서 해야 할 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고 우리 영혼의 포도밭을 망치게 하는 그 모든 작은 여우들, 우리 안에 있는 작은 죄의 습관들을 우리가 끊어내야 할 줄로 믿사오니 주님, 작은 죄일지라도 우리가 함부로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참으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그 작은 죄악들을 회개로 깨끗게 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온전히 주님의 영으로 충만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그 거룩함과 정결함을 닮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원하옵나니, 그날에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풍성한 열매들을 맺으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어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